지금 계시는 그곳에서 세상의 아름다운 스승님들, 부처님의 말씀을 함께 읽으며 행간에 깃든 참뜻을 그윽이 명상하는 시간, 붓다꽃이 피는 하루 만납니다. 붓다꽃이 피는 하루. 머리 정수리로부터 꼬리뼈로 발바닥으로 이어지는 온 몸 전체를 살펴봅니다. 온 몸으로 경험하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 가슴이 환히 열리고 세포들이 깨어납니다. 내쉬고 다시 들이쉬고 온 몸에 깃든 긴장과 통증, 슬픔과 괴로움의 감정들을 내쉬어줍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숨이 오고 가는 동안 몸과 마음이 고요해지고 편안해지며 자유로워짐을 압니다. 이제 명상벨 소리가 들려오면 스승님의 성품과 우리 자신의 성품이 지금 여기에서 만나 꽃으로 피어납니다.
수행의 단계는 방편이므로 집착하지 않아야 됨을 관하며 절합니다. 깨달음을 얻었다고 생각하면 성인이 아님을 관하며 절합니다. 수행을 할 때 주의할 병통 중에 하나는 절정의 경험에 너무 애착하여 머무르려 한다는 것입니다. 산 꼭대기에 올라섰다고 그대로 자신이 산이 된 건 아닙니다. 산 정상에서 내려다보면 온 세상이 성냥개비 같지만 계속 산 정상 거기 혼자 살 순 없죠. 다시 내려와서 그 성냥개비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 성냥개비 평수 넓히는데 목숨 걸고 평생을 산다는 게 얼마나 허망한 일인지를 알려주어야 합니다. 절정 체험 역시 그대로 그 순간의 인연이었을 뿐 그걸 다시 체험하려 애쓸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여 부처님께서는 나의 가르침은 뗏목과 같으니 강을 건너고 나면 버려라 하셨습니다. 법상을 내세워 내가 깨달았다거나 내 법만 옳다거나 내 조직, 내 가르침의 문화를 떠나면 절대 안 된다 라고 주장하는 당신은 마치 무쇠수갑을 차고 세속 팔품 경계에 휩쓸려 다니던 사람이 어느 날 무쇠수갑이 무거워져 버려놓고는 이제는 황금수갑이 좋다고 바꿔차고 그거 좋다고 자랑하고 다니는 것과 같습니다.